두 번째로는 와, 위메이드도 이제 뭐 심장이 벌렁벌렁했죠, 사실. 그죠? 그러니까 예전에 매매를 하셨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또 예전에 매매를 해오셨던 분들은 변동성에 에, 노출되어 있는 그 부담 요인 막 이렇게 움직이니까 그 부담 요인을 아시니까 비중 조절도 잘 하시고, 또 그동안 배우신 것처럼 그냥 올라오면 고점에서 차익, 그 차익 실현 또 손절도 잘 하시는데, 나중에 이제 오신 분들은 다소 혼란스럽기도 하고 여러 가지죠. 음, 어찌됐든 십이월 이일 아홉 시 이십일 분에 십칠만 이천오백 원에 이십 퍼센트 편입의 기준으로 설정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뭐 깨져 내려가서 뭐 정신없이 밀리죠. 뭐 십육만 원도 이탈이 됐었죠. 그런데 그 십칠만 이천오백 원에서 편입을 하고 깨져 내려갔다가 십육만 원, 십육만 이천 원인가의 저점이 형성됐을 거예요. 십육만 이천 원이. 그리고 돌립니다. 돌려서 십육만 팔천오백 원에 꼬리를 절반단 흐름의 기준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편입의, 신규 편입의 기준도 잡아드린 거예요. 여기서 손절을 잡지 말고 변동이 원체 큰 종목이니 금요일날 이십이만 원까지도 올라왔던 종목이에요. 금요일날. 응? 금요일날 이십이만 원. 이십이만 원이면 누구나가 손실은 없는 구간이 돼요. 손실은 거의 있을 수가 없는, 뭐 있는 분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최고점에 잡으신 분들 거의 손실이 아니라 수익 기준이 잡히는 구간인데 금요일날 차익 실현 안 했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월요일부터 어 굉장히 막 너무 곤혹 정도로. 근데 중간에 이제 수요일까지 밀려 내려온 게 이십이 퍼센트나 뭐 상한가도 들어가는 종목인데, 응? 시가총액 팔 조까지 올라왔고 코스닥의 시가총액 최상위 종목이고. 그래서 자, 뭐 나와 있는 이슈, 부정적인 이슈 부분에 대해서는 주가 반영폭이 상당폭이 됐다라고 해서 그랬죠. 그 목요일날 같은 경우에 추가적으로 폭락이 나와버리니까, 야, 시장은 아이티에서 끌고 가는데 감당이 안 되죠. 근데 이제 폭락의 이유는 노출돼 있던 악재 요인이란 말이에요. 응? 복제 부분, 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해결됐다 했는데 위믹스의 이제 가격이 코인 거래소에서 반토막 이 퍼센트씩 깨져 내려가는 그 흐름이 이제 복합적으로 연동이 된 거죠. 그런데 그 연동폭의 심리 부분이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이제 계속 연동이 돼서 심리를 받은 건데, 어, 목요일 기준에 메리츠증권 쪽에서 아주 공격적인 매도 한 이십삼만 주인가요? 이십삼만 주에서 이십육만 주 순매도 기준에 어? 기타 법인 물량이 출하가 됩니다. 그 기타 법인 물량이 출하가 되면서 박살이 난 거죠. 깨져 내려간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금요일 기준에서는 메리츠가 다시 산 부분도 있고 관여도가 높았던 한투 쪽에서 평상시 관여도가 높고 누적 수급이 일부 있는 삼십만 주 이상의 누적 수급이 있는 한투 쪽에서 매수.
그리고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왕이면 그렇게 해서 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가서 쭉 뻗어주면 더 좋은데 뭐 상한가는 못 가겠어요. 그런데 이제 뭐 분산이 됐죠. 낙폭과대주들 쪽에 이 차 전지도 상당 부분 반등이 나왔고 또 엔터주들의 뭐 초강세 흐름이 연출이 됐고 그리고 게임주들도 움직임이 나오는데 에, 위메이드의 기준에서는 손바뀜이 무지하게 나옵니다. 또 삼성에서 뭐 한 칠만 주씩 내다 팔아버리고 그리고 미래에서 또 매도 강도 거기에 이제 메리츠에서의 매수 강도 그리고 한투에서의 매수. 그러니까 창구가 완전히 극명하게 엇갈려요. 극명하게 엇갈리면서 나갈 쪽은 나간 거고 들어올 쪽은 들어오는데 관여도가 높은 쪽에 이제 매수 강도가 좀 확산이 돼 있었다는 거죠. 어찌됐든 십이월 이일 날 그렇게 해서 십육만 팔천오백 원, 십칠만 이천오백 원. 그리고 라이브 방송을 들으셨던 분들은, 들으신 분들은, 들으시, 듣고 계신 분들은 십육만 원 이런 자락에서도 편입의 기준을 잡았어요. 응? 이거는 손절을 할 게 아니라 조심스럽지만은 편입 기준 설정을 해도 무난하다. 왜냐하면 어, 일단 종목이라는 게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가요. 이제 이제 팔천억에서 팔조가 됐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깨져 내려가는 경우는 드물고요. 어? 시가총액이 조그만 종목이면 모를까? 시가총액 최상에 있는데 이렇게 안 되는. 하다못해 뭐 바이오주든 뭐 어떤 거품이 빠지는 종목도 이렇게 가다가 일단 되돌림이라는 게 나와요. 가격 반발력이 나와요. 어? 그러고 나서 이제 무너지죠, 계속. 그 기준은 거래대금이 어마어마하게 수반돼 있다가 밀려 내려올 때 거래대금이 둔화됩니다. 둔화됐다가 여기서 돌려질 때 거래대금이 확산이 되면은 이 고점을 넘겨요. 중간에는 안 그랬겠어요? 여기서 그냥 일자로만 왔나? 이렇게 내려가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그죠? 그러면 이 고점을 넘길 때 거래량이 아니라 거래대금을 보셔야 돼요. 거래대금, 또 누적 수급 이런 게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이 차 전지나 이 차 전지나 이 차 전지나 이 차 전지나 게임주들이 이 고점을 넘기려면은 거래가 수반돼야 되는데 거래가 수반되지 않고 비슷하게 올라오면은, 그러니까 위메이드가 이십오만 원을 넘겨줘야 되는데 거래대금이 실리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그때 꺾여주면 그때 손절이 됐든 차익 실현이 됐든 거기서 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자라가. 아시겠죠? 그거를 이제 못 견뎌서 투매를 하거나 하는 경우가 있고 돌릴 때 뇌동매매로 쫓아갑니다. 막 쫓아가. 이 앞에 막 뚫을 것 같고 맨날 상한가 갈 것 같고. 근데 결론은 거래대금이 둔화됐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냥 바로바로 잘라낸 기준이 뭐 예를 들면 유월 달에 두산중공업 만 삼천 원에서부터 오월 말에 유월 달에 삼만 이천 원까지 올라갈 때 꺾일 때 그냥 전량 매도죠. 삼만 원에서 전량 매도. 그걸 안 봐요. 그게 이만 삼천 원까지 삼 일 만에 이만 삼천 원. 그러고 나서 이만 원이 이탈. 그리고 이제 다시 돌릴 때 재편입한 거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마찬가지입니다. 팔월 이일부터 팔월 이일부터 어, 십칠만 원, 십팔만 원 뭐 이렇게 움직이다가 주가 급등해서 그것도 팔월 십칠일 날 얼마? 삼십육만 주까지 올라가죠. 거래대금이 하루에 사조 원씩 터집니다. 사조 원씩 이틀. 팔월 십일, 팔월 십칠일 날 막 사조 원씩 터져요. 그리고 꺾이는데 사조 원은커녕 무슨 뭐, 어?
일조 원도 안 나오죠, 거래가. 그러니까 그럴 때는 거래대금 없으면 빠져나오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순환성의 흐름의 기준에서도 음? 어, 얘가 언제부터 거래가 없어지 그게 아니야. 매일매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아이티가 원체 강하다 보니까 주성 엔지니어링 수급 어마어마하잖아요. 디비하이텍 수급 어마어마하죠. 시텍 어마어마하죠. 근데 거래를 지금 안 터트리죠. 그게 게임주나 이차 전지가 거래가 계속 둔화되면서 주성 엔지니어링이 막 천만 주, 천오백만 주, 이천만 주, 삼천만 주 터져버리면 그럼 매기가 글로 옮겨간다는 거예요. 글로. 근데 아직까지는 어때요? 공존을 하죠. 공존을 해요. 그리고 아이티 장비 부품 업체들의 변동성 확장보다는 오늘 기준에서의 게임주, 오늘 기준에서의 이차 전지, 오늘 기준의 엔터, 그리고 오늘 기준에 이제 뭐, 뭐 최근 들어서 블록체인, 메타버스, 엔에프티 다 있었잖아요. 거기에 이제 다날. 거기에 다날. 근데 다날도 보통 때 대비 지금 오늘 같은 그 이백만 주 수급이라면 상한가 가야 되는데, 그죠? 근데 오늘 뭐 제한적인 변동성을 줬단 말이에요. 그럼 월요일 날 뭐 한 번 더 튕기고 올라갈 텐데 거래대금을 보죠. 지금 내용이 뭔 소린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말 그대로 이런 매매사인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오늘도 기준 잡습니다. 십칠만 이천오백 원 편입입니다. 그런데 십칠만 원 이하로 변동성이 계속 왔다 갔다 해서 이렇게 이 퍼센트 등락, 삼 퍼센트 등락. 그러니까 밑으로 이 퍼센트, 위로 뭐 이 퍼센트 계속 십칠만 원을 십육만 뭐 구천 원 이런 기준으로 위로 아래로 계속. 결국은 그런 그 흐름 속에서 누적적인 프로그램 수급이 확장이 됐죠. 그러면서 얼마? 십팔만 팔천백 원까지 찍어주는 겁니다. 장 끝나고 났더니 개인들이 일 퍼센트 이상, 삼십삼만 주 이상을 물량을 뺏겼는데, 근데 왜 꼬리 달고 내렸냐? 그러면 뭐 한쪽에서는 야, 이거 흔든 거야. 흔들고 개인 물량 털었어. 아, 소설 쓰지 말고 위메이드 시가총액 육조에 달하는 종목을 특정 외국인, 특정 기관 한 군데서 털어서 주가 흔들어서 뭐 밑에 사고 그런 케이스는 거의 드물어요. 내가 흔들어서 물량 밑에서 받으려고 던졌다가 오히려 물량 뺏기는 경우가 나올 수 있어요. 오늘 뭐 극명하게 매수 매도 창구 보시면 삼성이 공격적인 매도 한 칠, 팔만 주 매도한 것 같은데요. 한투가 그 물량 다 받아갖고, 또 메리츠가 공격적인 일단 매수 창구 동향으로는, 그 다음에 미래에셋 공격적인 매도, 또 엔에이치의 공격적인 매도, 그리고 나머지 또 매수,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개인 선호 창구 그 키움에서도 매도. 손바뀜입니다. 완벽하게. 그 손바뀜의 흐름이, 그 힘이 월요일 이후에도 더 강해질 건지, 거래대금이 충분히 터질 건지, 거래대금이 터지려면 계속 고점 넘기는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막 이십 퍼센트 이렇게 변동해야 돼요. 그래서 윤정두가 그거를 다 파악하고 판단하고 문자를 이렇게 드릴 터이니 십칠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편입, 편입 따라오시고.
또 십칠만 칠천, 어, 십칠만 삼천오백 원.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아홉 시 십팔 분 대비해서 열 시 사 분에 한 시간 가까이 지났어요. 똑같은 자락에서 매수세를 또 드립니다. 왜? 수급이 계속 프로그램이 잡아가. 누구랑 똑같아? 다날이랑 똑같아. 계속 만 오천칠백 원 눌러놓고 막 물량 잡아가고, 그러고 나서 만 육천 원 탁 넘기는데 수급 확 들어와서 칠십만 주, 막 팔십만 주. 그래서 여기서 다 우리도 편입 기준 잡아. 십 퍼센트. 위메이드 똑같아요. 그렇게 해서 잡아놓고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십칠만 칠천오백 원 막 축축축 치고 올라간 거죠. 계속. 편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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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입. 계속 추가 편입, 추가 편입. 시월 십사일 날 이십구만, 어, 이십구 점 구구 퍼센트 상한가 갔을 때가 이때가 구만 원대예요. 구만 원대. 이게 이제 상한가가 십일만 원대. 이날 상한가 간 겁니다. 이때 시가총액이 얼마? 삼조 원대. 삼조 원 수준, 삼조 원 수준. 삼천삼백만 주 정도니까. 그런 이때 육조까지, 저, 저, 그렇게 되면서 팔조까지 올라요. 팔조까지. 시가총액 삼조짜리가 상한가 가버리는 거예요. 시가총액 삼조짜리가. 결론적으로 그러한 상승 랠리 부분이 뭐 십 퍼센트 이상의 흐름이 툭 건들면 계속 뭐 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시가총액 뭐 극대형주가 삼조, 사조, 오조, 육조, 칠조, 팔조 올라가면서 계속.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뭐, 어, 블록체인 관련해서 또, 응, 미르포 관련해서 뭐 엔에프티 관련해서 뭐 끝내주고 뭐 세계를 평정하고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손바뀜은 있는데 누적 순매수는 사실 제한적이죠. 누적적인 순매수는 제한적이죠. 손바뀜은 있는데 매수매도 손바뀜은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철저히 펀더멘탈적인 부분은 지금 현재로서는 저평가라고 설정하지는 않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하게 말 그대로 순환성의 큰 테마, 조그마한 소형 테마가 아니라 순환성의 큰 테마의 기준에 거기에 시가총액 큰 종목의 변동성의 기준, 철저히 기술적으로만 대처한다. 누적적으로 이런 수익을 갖고 가시는 분들을 박수 쳐드리고 어우 축하합니다 해드리지만 저는 오히려 문나님의 이런 수익을 더, 문나님이 내년 오월 이십삼일 만기신데 이번에 우리 콘래드 호텔 강연에 오십니다. 다행히 어, 정부의 거리, 어, 거리두기 정책 부분이 강화되는 그 기준에서 콘래드에 문의를 해봤더니 에, 행사, 강연의 행사 부분은 가능하다. 어차피 우리는 소규모 이십 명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고 해서 십이월 십일 날 강연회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어, 특급 호텔에서 뭐 식사까지 같이 해도 상관없대. 이거는 질의응답 받은 내용이에요. 어쨌든 그때 오시는데 문나 선생님이 이제 일 년 가입하셨단 말이에요. 일 년. 오월 달부터 해서 위메이드가 실질적으로 움직이는 게 얼, 언제? 팔월. 팔월부터 지금까지 해서 열 배 정도 올라온 거예요. 근데 문나님이 어, 형제분께서 게임 업체에서 디자인을 하신다 그랬나? 그래서 게임 업체의 현황을 잘 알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부를 많이 하셨어요. 그러니까 내부자 정보 이런 게 아니라 그건 불법이고, 내부자 정보 그런 건 불법이고 아니라 게임 업체의 현황 부분들 이런 내용들을 잘 알고 계셔서 그런 내용을 정리도 하시고, 또 위 같은 종목분들 이래 이래 해요. 블록체인이라는 게 이런 거예요. 부터 해서. 그래서 방안에서 많은 분들이 그런 내용을 듣고 같이 동참해서 뭐 데브시스터즈도 들어왔었고 위메이드, 뭐 카카오게임즈, 퍼로시스. 퍼로시스는 죄송스럽게도 두 번 손절을 했어요. 우리는. 응? 윤정두 기준의 손절인 거지. 뭐 주가는 계속 올라갔죠. 그리고 그리고 우리는 이제 엔소프트, 뭐 위메이드, 카카오게임즈, 엔소프트, 그다음에 컴투스 뭐 이런 기준에서 전략을 잡아왔는데 결론적으로 시월 달에만 시월 달에만 이백 퍼센트 움직여요. 상승률이 시월 달에만. 또 십일월 달에 미친 듯이 또 올라갔고. 그런데 육십오 퍼센트 이런 기준은 추세 매매로 냅뒀더니 더 가더라도 절대 안 합니다. 이 기술적 분석을 하는 종목은. 순식간에 깨지는 거는. 그래서 어, 과도하게 오버슈팅 나오고 꼬리 달리거나 음봉으로 떨어질 때 그 다음날 뭐 이럴 때 차익 실현 범위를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자락에 차익 실현 재편입을 계속 해왔어요. 근데 맨 마지막 자락에 이제 잡은 물량을 야, 이거를 차익 실현을 할까 혹은 더 밀렸을 때 손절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아니다. 어, 추세 거래대금 부분 놓고 보면서 대체하자. 그래서 지금까지 사실은 갖고 온 거예요. 갖고 오고 어, 이런 수익 부분들 나신 분들이 뭐 재편입도 하시고. 어, 근데 이제 마지막에 접근하신 분들 기준에서는 사실상 지금 고점 대비 최고점 대비 막 삼십 퍼센트씩 빠져내려가니까 숨쉬기가 어려워지죠. 근데 어쩔 수 없어요. 뭐가 어쩔 수 없냐면 위로도 상한가를 들어가는 종목이라서 변동성에 대해서는 미리 감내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향후에는 변동성이 너무 힘들어요. 그럼 다날 이런 종목, 위메이드 이런 종목은 진짜 시가총액 크더라도 일조가 넘잖아요. 얘도 일조 이천억까지 올랐던 거예요. 그래도 비중은 여러분들이 아우, 난 너무 힘들어. 그러실 경우에는 비중 윤정두가 권해드리는 이십 퍼센트 안 되지. 다날 윤정두가 십 퍼센트 안 되지. 하이닉스 삼십 퍼센트 이런 거는 상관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비중 조절만 여러분들이 조금만 하시면 돼요. 결론적으로 이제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뭐 블록체인이라는 그 어찌 보면 테마, 그 구축 기간, 그거를 가장 먼저 어 시장의 이슈로 끌어낸 거죠. 그러다 보니까 <laughs> 야, 블록체인? 아니, 그까이 거 나도 할 수 있어 하면서 이제 뭐 여러 업체들이 하다못해 엔소프트까지도 야, 내년에 엔에프티 진출할 거야. 응? 우리가 진출할 거야. 카카오게임즈도 나 우리 조그만 사회 인수할 거야. 어? 컴투스 들이대놓고 응? 게임비라고 내가 이렇게 할 거야.
되면서 이제 뭐 블록체인, 메타버스, 엔에프티 난리가 난 거죠. 거기에 이제 뭐 코인 거래소 어, 승인 부분, 또 미국의 비트코인 관련해서 비트코인 선물에 이티에프 상품의 승인, 그게 시월 십구일입니다. 현지 기준으로. 그렇게 되면서 이제 뭐 비덴트의 폭등 랠리, 어? 우리 비덴트 우리도 안 빼먹잖아요. 결론적으로 위메이드의 이러한 오늘 기준에서의 편입 기준 설정 범위, 목표 주가 하향해서 이십이만 원을 일 차적으로는 그렇게 하고, 장중 기준에 왜 지금 이 범위에서 들어가는지에 대한 기술적 분석을 해드립니다. 펀더멘탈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저평가가 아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내용들이 그건 펀더멘탈이 아니에요. 이슈인 거죠. 그러니까 변동성의 모멘텀. 어, 블 지금 끝내주고요. 게임하면서 돈 벌고요. 그거는 이슈. 그럼 뭐 공정 공시가 나오거나 실적을 지금 당장 바꿔놓거나 그런 기준은 아니에요. 실적 좋아질 거예요. 주가에 선반영 돼 있어 사실은. 적으로 매직 계산기를 끄집어 내드리면서 십칠만 팔천팔백 원, 십칠만, 아, 십팔만, 에, 십팔만 팔천팔백 원까지 올라왔죠. 십팔만 팔천백 원까지 올라갔는데, 어, 그 이제 그 고점 찍고 내려올 때 차익 실현 범위라든가, 혹은 지금 현재 사 퍼센트 등락 범위에서의 편입 기준이라든가, 그 부분을 일주월봉, 그 다음에 오 분봉, 일 분봉, 삼십 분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앞부분에서는 이제 이렇게 드리는데, 지금 위메이드 동영상 전략하고 위메이드 장중에 올려드렸던 전략 내용하고 다 올라가 있을 겁니다. 하다못해 위믹스 가격까지. 위믹스를 제가 어, 안 쳐다봤어요. 그 저 혼자만 보고 캡처 올려드린 거 그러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하도 변동이 커서 힘겨워하시는 기준점이 설정이 돼 있었기 때문에 위믹스 같은 게 어제 이제, 예, 그러니까 목요일, 금요일, 금요일 새벽 기준에, 금요일 새벽 기준에 위믹스의 흐름도 캡처를 해서 올려드리고 장중에도 잡아드리고, 그렇게 되면서 이 변동성에 이제 꼬리 달리고 망치형 뜬 이후에 상승 장악형의 흐름, 윗꼬리가 좀 달렸지만 시간에서 뭐 훌륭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월요일 날도 일단은 그 윗부분의 흐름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월요일 날 기준에 금요일 날 고점이었던 십팔만 팔천일백 원을 넘길 수 있을 것이다. 넘기게 된다면 다시 이제 이십만 원 공방. 이십만 원 공방 기준이면은 이제 오늘도 그 금요일 날도 십일 퍼센트의 변동이 나왔는데 뭐 이십 퍼센트 상한가 이렇게 변동이 잘 나오는 종목이라서 시장에 관심 무지하게 집중돼 있죠. 그런 종목이라서 그럼 상황에 따라서는 십팔만 원에 끝난 가격에 십 퍼센트대 흐름이면 이십만 원 공방 충분히 나옵니다. 그럼 지난 그 금요일 날, 지난 금요일 날 이십이만 원 고점 찍고 꼬리를 달았었잖아요. 주간 단위에서 충분히 변동성, 신고가의 변동성까지 나올 수 있어요. 그것이 나오려면 선행 조건이 뭐라고요? 거래대금 터져야 됩니다.
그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 야, 다른 데 가면은 그냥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그러는데 왜 윤정두 너는 뭐 종목 하나 달란다, 그거 달란다 그렇게 힘드냐. 아, 에스엠 오픈해드렸잖아. 에스엠. 에스엠은 추세 매매로 당장의 변동성이 막 튀어나온다. 이거는 거래량을 확인해야 된다. 그리고 위메이드는요. 이건 펀더멘탈적인 외적인 요인이니까 추세 매매를 권해드리진 않고 오히려 기술적으로 본다. 그럼 기술적인 부분에 에, 거래량 부분을 이백오십만 주 어, 설정을 해드립니다. 그럼 이백오십만 주의 거래량 수반되고 양봉일 때 윗방향의 변동성을 본다. 지금으로서는 아랫방향의 변동성보다는 기술적으로, 기술적으로 윗방향으로 올라설 가능성이 월등히 높다. 근데 혼자 매매하시면 이런 변동성이 겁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브이브이아이피 방에 오셔서 같이 움직이셔서 수익 내시라는 거예요.